안녕하세요. 미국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도 어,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문화예요. 왜냐면 한국 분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미국에서 유학할 정도 되면은 그 두뇌가 다 뛰어나요. 한국 사회에서 두뇌가 똑똑하기로 상위 랭킹 하시는 분들이 다 미국 유학을 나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미국에서 유학 중인 한인 유학생들의 지적인 능력 자체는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에 비해 지-, 지적인 능력이 전혀 뒤떨어지지 않아요. 오히려 더 똑똑한 학생들 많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한인 유학생들이 이렇게 잘 못 나가요. 졸-, 학교 다닐 때는 맨날 에이 맞아가지고 다 학점 만점 받고 아주 좋아요. 학-, 그 논문 실적도 개수도 많고. 그런데 정작 졸업하고 미국에 진출을 잘 못해요. 그래서 유학 마치고 본인이, 어, 죽도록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한 자리 못, 못 찾아요. 그래가지고 한국으로 다들 돌아갑니다. 근데 그 왜 그런지 보면은 머리는 똑똑한데 문화를 이해 못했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도 이 채널 운영하면서 많이 경험했어요. 구독자분들이 처음에는 다 미국 가, 가고 싶어 하니까 막 저에게 막 엄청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막 완전 충성을 다해요, 저한테. 왜 그럴까요? 제가 이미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땄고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잘 살고 있고 한자리 꿰차고 있고 또한 박사과정, 석사과정 중에서도 미국에서 장학금도 잘 탔고 아주 성공적으로 미국 사회에 진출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나한테서, 저한테서 뭔가 좀 정보를 얻어보겠다고 저한테 막 충성을 다합니다. 완전 충성해요. 오바 충성해요. 과잉 충성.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정말. 그러다가 제가 성경을 얘기하기 시작하고 기독교를 얘기하기 시작하고 우파, 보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얘기하기 시작하자 저한테 이 충성을 다했던 사람들이 쌍욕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그 똑같은 아이디로 저한테 막, 오, 고수님 정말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하고 막 충성을 다했던 사람들이 제가 기독교 얘기하고 성경 얘기하고 우파 보수 얘기했더니 그때부터 완전 돌변해서 쌍욕을 들이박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결판이 나는 거예요.
미국이라는 사회는 청교도인들이 만든 사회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미국은 청교도의 신앙을 바탕으로 건국된 나라예요. 그래서 미국이, 미국이라는 이 사회는 성경적 가치관이 굉장히 잘 보존되어 있고 성경적 가치관을 바탕으로 국가가 건설됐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어, 기독교라는 종교는 이슬람교랑 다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없으신 분들은 기독교와 이슬람교를 구분을 못 하시더라고요. 성경, 즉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교적 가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유의지예요. 하나님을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아시겠죠? 창세기를 잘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인간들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특히 킹제임스 영문 성경을 보시면 선악과가 뭔지 그 정확하게 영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Fruit of tree of knowledge of good and evil. 자, 직역하면 뭐냐면 선과 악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나무의 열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한 거는 네가 선악과를 따먹, 인간들 너네가 선악과를 따먹는다면 선과 악을 너네 스스로 판단하는 거야. 이 뜻입니다. 왜냐, 그 나무 이름이 뭐죠? Fruit of tree of knowledge of good and evil. 아시겠죠? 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의 열매. 이게 선악과의 뜻이에요. 자, 그럼 선악과를 안 따먹는다는 건 의미가 뭐냐면 내가 선과 악을 하나님께 물어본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인간 내가 아니라. 아시겠죠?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내가 순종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성경의 기본적인, 어, 기독교의 기본적인 신앙의 태도는 뭐냐면 자유의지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선악과를 에덴 동산 한가운데 놓으시고, 자, 어떻게 하셨냐면 봐봐요. 하나님 정말로 선악과를 인간에게 절대 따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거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따먹게 되면 인간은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씀을 하셔놓고 선악과 주변에 쇠로 된 울타리를 치시면 되잖아요. 혹은 군사를 배치해가지고 뭐 한, 한 백 명만 배치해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아담과 이브가 못 따먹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규제가 없어요. 선악과를 따먹든 안 따먹든 자유를 주신 거예요. 이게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을 강제로 코딩을 해가지고 선악과 주변에 가면은 뭐 두통이 일어나도록 막 이렇게 코딩하시, 코딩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인지 깨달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미국도 그래서 어, 성경을 성경대로 살 수 있는 그런 어, 자유를, 종교의 자유가 보장, 보장돼 있지만 미국은 또 성경을 안 믿을 자유, 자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와 종교의 자유가 있는 게 미국 땅이에요. 이 자유가 굉장히 많이 주어져 있어요. 이게 미국이 왜 이렇게 자유의 나라라고 하냐면, 이 자유민주주의가 왜 꽃피었냐면 성경의 가치관을 구현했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성경적으로 미국을 이해하는 거를 항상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 얘기하자마자 두드러기가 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저한테 악플 달았던 너네들 말이야. 그 사람들 말이죠. 그 사람들은 미국에서 전부 망할 겁니다. 왜냐면 미국의 그런 본, 본질을, 미국의 본질 있잖아요. 본질을 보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그 사람들이 어, 굉장히 미국의 본질을 이해하는데 거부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을 결국에 이해 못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미국의 건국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유럽에서, 유럽에서 넘어온 그 뭐랄까 어, 극단적인 성서주의자들이 그 미국에 건너간 거예요. 그래서 유럽이 자꾸 인본주의적으로 인간이 만들어낸 철학과 그런 종교 시스템으로 자꾸 인본주의적으로 가니까 이, 이것을 정의롭지 않다고 느꼈던 그런 어, 극단적인 신앙을 가진 개신교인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을 건국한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미국은 매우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거는 성경적이면 우파예요. 그리고 성경을 지키려고 하는 게 보수. 반성경적이면 좌파예요. 성경적 가치관으로부터 자유하고 싶은 사람들이 진보예요. Liberal. 아시겠죠? Conservative와 liberal이 이렇게 문화적으로 대립하면서 서로 자유롭게 정치 활동을 하고 종교 활동을 하는 게 미국의 culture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신교 정신을 반드시 이해해야 돼요. 이거 자체가 그 양당제가 있고 좌파 우파가 자유롭게 보장되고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이 개념 자체가 성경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청교도인들의 성서주의에 대해서 막 얘기했더니 한 구독자분들이, 한 구독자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극단적인 이슬람이랑 뭐가 다르냐고. 그러니까 종교를 이렇게 일도 이해 못하기 때문에 요런 질문하시는 분들은 미국에서 다 망하는 거예요. 이슬람이랑 기독교 차이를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아브라함 계열의 종교예요. 둘 다 아브라함의 첫째, 첫째 아들이 그 씨가 돼가지고 자라난 게 이슬람이고, 아브라함의 둘째 아들, 약속의 아들 이삭이 어, 그의, 그로부터 자라난 어, 후손들이 유대교의 뿌리가 되고 기독교의 뿌리가 됐거든요. 아시겠죠? 그럼 아브라함의 첫째 아들과 둘째, 둘째 아들의 차이가 뭔지를 정확하게 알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거기서 이제 어, 이슬람과 기독교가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기본적인 정신은 자유의지입니다. 자유의지예요. 하나님께 무조건적인 충성을 강요하고 충성하지 않으면 죽이는 뭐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기독교는 자유의지입니다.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 스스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큰 축복을 주시는 이런 관계에 있어요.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기독교의 모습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성경에 대한 이해가 없이 미국에 넘어가면은 종교적인 그, 그 기독교 개신교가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스탠스를 이해하지 못하면 미국에, 미국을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그게 미국의 뿌리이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개신교적인 신앙생활을 바탕으로 생활을 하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파예요. 정치라는 게 결국엔 삶이에요. 왜 사람들이 정치할 때 좌파 우파 가지고 대립을 하냐면 나는 우파적인 삶의 태도와 그런 사회에서 살고 싶다 이거예요. 좌파들은 왜 좌파를 지지하냐면 나는 좌파적인 생활을 하고 싶고 좌파적인 사회에서 살고 싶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미국은 좌파와 우파가 자유롭게 그 정치 활동과 문화 활동, 종교 활동을 하는 자유가 주어진 나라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 좌파 우파를 보장하는 것 자체가 우파적인 생각이에요. 양당제가 우파적인 성경적인 생각이라니까요. 그래서 조, 종교나 정치와 문화를 강요하지 않아요. 기독교는.
아시겠죠? 혹시라도 님이 어렸을 때 기독교 가정에서 자랐는데 교회 안 가면 엄마한테 회초리를 맞았던 경험이 있다. 그 엄마가 성경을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 유교입니다. 유교. 성경은 그 어디에도 종교를 강요하라는 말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성경적 가치관이라는 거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스스로 무엇인가 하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이 성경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거, 누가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자유의지를 가지고 내가 성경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성경을 그 따르고 살았을 때 내가 아주 큰 이득이 있고 큰 축복이 있고 사회가 그렇게 될 때 정의롭다고 믿기 때문에 보수 우파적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보수 우파입니다. 누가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좌파들은 그거에 반대하기 때문에 좌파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양당제를 자유롭게 보장하는 생각 자체가 우파입니다. 그래서 좌파들이 많아지고 좌파가 결국 득세하게 되면 어떤 사회가 나타나냐면 공산당 일당 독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좌파가 강해지게 되면은 좌파가 사회를 뒤집어서 혁명을 일으키게 되면은 양당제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공산당 일당 독재가 나타나요. 이게 좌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북한이나 중국 같은 공산당이 나타나서 일당 독재가, 뭐 북한 같은 경우는 김정은이 실권을 잡고 있죠. 그리고 북한 같은 경우, 아 죄송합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시진핑 주석이 실권을 잡고 있죠. 이렇게 공산당 일당 독재가 나타나는 게 좌파입니다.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한국은 지금 양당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좌파 대통령이 되기도 하고 우파 대통령이 되기도, 되기도 하고 계속 그러잖아요. 이거 자체가 우파 보수적인 시스템이에요. 양당제 보장. 그러다가 좌파가 계속 득세를 해서 좌파가 한, 뭐 한 대통령 한 다섯 번 하면서 완전 사회가 좌파적으로 됐다가 쳐봐요. 그러면 그때 공산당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일당 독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국은 민주주의와 그 자본주의와 문화가 굉장히 발달한 나라거든요. 그 이유는 미국에서도 좌파 우파가 자유롭게 보장이 되지만 그렇게 사회를 유지하고 있는 뿌리가 우파 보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결국엔 미국이 좌파가 자유롭게 보장되는 나라지만 실질적으로는 보수 우파가 사회를 움직이고 있, 있기 때문에 양당제가 자유롭게 보장되고 있는 거예요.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미국에서는 좌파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보수 우파적인 시스템으로 국가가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실리콘밸리를 비롯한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일하게 되실 미국의 이공계는 좌파적입니다. 좌파적이에요. 그래서 겉으로 쓰고 있는 가면은 좌파예요. 그러면 이 보수 청교도인들이 세운 국가에서 어떻게 실리콘밸리를 비롯한 미국의 테크놀로지 기업들은 좌파의 가면을 쓰고 있는가 생각해보면은 결국 그거예요. 전 세계인들과 협업하고 전 세계에서 오는 직원들을 직원으로 받아주고 전 세계의 기업들과 같이 일하고 전 세계의 컨텐츠를 팔아먹고 컴퓨터를 팔아먹고 인공지능을 팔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전 세계 모든 종교를 다 이해하는 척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헬레니즘이죠. 그래서 헬레니즘적으로 전 세계를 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이공계를 비롯한 방송계, 미디어, 인공지능 업계 다 좌파 진보예요. 자, 그러면 그냥 그냥 가벼운 생각으로 어 그럼 미국에서 좌파 진보가 하면 좋겠네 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니까요. 미국을 구성하고 있는 이 기본 뼈대, backbone이라고 하죠. Backbone은 보수 우파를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파 좌파 다 허용하는 종교의 자유와 정치의 자유가 나타나는 거예요. 모든 종교를 다 허용하고 합법적으로. 이게 바로 보수 우파적인 생각인 거예요. 이해가셨나요? 그러니까 저한테 제가 정치 얘기한다고 저한테 악플 달았던 사람도 있잖아요. 미국 가면 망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제가 기독교 한다, 기독교 얘기한다고 저한테 악플 달았던 사람도 있잖아요. 당신들은 미국 가면 다 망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너네들, 너네들 좌파 너네들이랑 반기독교인 너네들 미국 가면 싹 다구리 망해요. 아시겠죠? 그 왜냐면 그 뿌리가 미국은 보수적이고 기독교적이고 우파적인 이런 사회의 건국의 뼈대가 그거라니까요. 지금도 그런 뼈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미국에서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형식적으로는 그 좌파의 가면을 쓰고 있다 그랬잖아요. 테크놀로지 업계가. 왜 그러냐면 외국인들 때문이에요. 외국인들, 그 기독교를 믿지 않는 외국인들이 자유롭게 와서 연구하고 또 그들이 연구한 결과를 전 세계에 자유롭게 퍼뜨리라고 어, 좌파의 가면을 쓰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그 가면이에요, 가면. 실질적으로 미국은 우파 보수적인 그런 어, 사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거를 아셔야 돼요. 요거를 모르면 미국에 폭 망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좌파에 빠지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좌파에 빠지면 어떻게 되냐, 미국에서. 미국 사람들의 어떤 근본적인 뿌리는 보수라고 했죠. 그럼 미국의 좌파에 빠지면 어떻게 되냐면 결국엔 미국의 건국의 뿌리의 사상과 어울리지 못하게 돼요. 그리고 어떻게, 어쩌, 어떻게 좀 극단적으로 얘기, 얘기하자면 그들한테 이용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늘 힘든 일, 어려운 일, 뭔가 이렇게 척박한 땅을 개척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테크놀로지 있잖아요. 굉장히 이렇게, 어, 불모지에서 뭔가 새로운 연구를 하면서 굉장히 고생하는 거를 도맡아 하게 돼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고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그래서 좌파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미국에 와서 본인이 외국인이지만 외국임에, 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우성향을 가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그 얘기는 이제 성경, 성경을 믿고 성경적 가치관대로 세상을 보기 시작하면은 미국의 전통과 뿌리와 건국 세력과 생각을 함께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항상 밥상이 다 차려져 있어요. 아주 편하고 행복하고 해피한 삶을 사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실리콘밸리가 좌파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여기 와서 어, 나 좌파하면 되겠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기독교를 믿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 보수의 생각, 건국 세력의 백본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유일한 종교가 개신교입니다. 뭐 개신교 국가, 국가로 처음에 시작했으니까요. 하지만 미국이 국교로 기독교를 지금 만들어 놓고 있진 않아요. 왜냐면 그거 자체가 반성경적인 겁니다. 성경은요, 자유의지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성경을 주고 마음대로 읽으라가 기독교예요. 그리고 성경을 국교화하고 이거 안 믿으면 다 감옥 간다. 이게 반성경적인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중세 유럽이 왜 반성경적이었는지 알겠죠? 중세 유럽은 막 기독교인 아니면은 막 핍박하고 뭐 그랬었잖아요. 중세 유럽이. 그래서 중세 유럽이 기독교가 굉장히 타락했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국교화되면 안 됩니다. 기독교가. 그, 그건 안 되고 자유롭게 믿되 거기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스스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성경을 여러분들이 어 진짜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탐구하고 그 성경의 원리를 가지고 세상을 보면은 미국이 다 보입니다. 미국이 왜 저렇게 돌아가는지 다 보여요. 아시겠죠? 근데 이 좌파들은 반성경적인 세력들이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의 건국 세력의 생각에 반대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결국 그래서 미국에서 좌파를 하게 되면은 미국의 전통과 뿌리와 문화를 볼 수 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그래서 미국에서 왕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미국인들이 편한 일 할 때 맨날 힘든 일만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경을 이렇게 계속 강조드린 거고, 제가 이렇게 성경을 강조하고 보수 우파적으로 미국에 사는 게 중요한 걸 강조했을 때 저한테 악플 달았던 사람도 있잖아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미국에서 제일 힘든 일 하면서 제일 힘들게 살아가면서 어떻게 보면 소모품처럼 소모당하면서 그런 삶을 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미국이라는 사회가 그렇습니다. 그러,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다 실패하고 한국 돌아가서 뭐라 그러냐면, 아, 미국은 인종차별로 가득 찬 나라야, 이렇게 말하겠죠. 그게 아니라 본인이 선택한 거예요. 본인이 힘든 삶, 괴로운 삶, 그 고난의 길을 본인이 선택한 거예요. 미국에서 성경적인 삶을 살게 되면은 편안한 삶, 축복의 삶, 행복한 삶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제가 깨달은 미국이 돌아가는 그 세상 방식을 여러분들한테 있는 그대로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있는 그대로 알려주면은 악플을 단다니까 좀 아주 심한 욕설을 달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댓글을 달았습니다. 댓글창을 닫았습니다. 알, 알겠죠? 그러니까 저한테 악플 달았던 너네들, 너네들은 미국에서 다 망할 거야. 반드시 망해. 왜냐면 미국이 돌아가는 원리를 모르기 때문이야. 아시겠죠? 그리고 어, 그동안 제가 얘기하는 것들을 잘 듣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성경적으로 미국을 바라보고 미국의 어떤 어, 본질을 볼 수 있을 때 미국 내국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이 미국에서 굉장히 그 잘 사실 수 있을 거예요. 미국 건국 자체가 이 굉장히 극단적인 신앙을 가진 그 개신교인들이 만든 땅이기 때문에 이, 이 나라의 시스템 자체가 매우 성경적이에요. 뭐 법률 체계부터 사회 체계부터 이게 정말 성경적이에요. 기가 막혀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미국에 실제로 살아보지 않고 한국 뉴스로만 미국을 보면은 미국이 되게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한국의 기자들이 북한과 친한 종북을 하는 그런 좌파진보 그 사상에 빠진 기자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 미국의 어떤 선한 모습, 미국의 기독교적인 보수 우파적인 모습은 한국에 절대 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취재를 하면은 미국에서 가장 못 살고 가장 가난하고 범죄가 가장 많은 동네에 위험을 무릅쓰고 들어가서 미국이 이렇게 살기 힘들다라는 주제로 막 한국에다가 미디어를 전파하는데, 사실 그들이 선택한 그 취재 장소는 미국에서 좌파 진보가 가장 발달한 곳이에요. 즉 좌파 진보가 좌파 진보를 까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거를 있는 그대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또 그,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게 미국의 모습이다라고 말하면서 그 미국의 우파를 까는 거죠. 미국의 그 못 사는 동네를 막, 막 데리고 와서 이게 자본주의의 병폐입니다 하면서 자본주의가 발달하면 이렇게 못 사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비참하게 삽니다. 이렇게 이제 보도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공정하지 않은 보도죠. 그러니까 한국 미디어가 전하는 미국은 굉장히 왜곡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미국을 바라보고 그런 정치 좌파 우파가 뭔지를 한국에서 배우면 여러분들 굉장히 왜곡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심지어 히틀러가 우파라고 믿게 되죠. 그러니까 한국의 그 정치나 뭐 인문학 교육의 가장 잘못된 점들은 뭐냐면 그 미국의 좌파 사상을 가져다가 한국에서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파, 즉 마르크스 레닌주의자들이 항상 그 열심히 하는 활동이 뭐냐면 사람, 사람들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악으로 둔갑시키고 사람들이 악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선으로 둔갑시켜라. 그러면 마르크스 레닌주의가 이긴다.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대표적인 게 이제 히틀러에 대한 어, 잘못된 교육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우파 보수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우파 보수의 극단적인 예, 극우파라고 하는 게 히틀러의 예를 들면서 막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막 한국 좌파들은 그렇게 여러분들을 세뇌를 합니다. 그런데 이 히틀러는 우파가 아니에요. 히틀러는 좌파입니다. 나치라고 하는 그 나치의 그 독일어 표현을 한번 검색해서 알아보세요. 나, 나치 뜻이 뭐냐면 독일 국가사회주의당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사회주의, 독일 사회주의의 약자예요. 나치가. 국가사회주의, 그러니까 국가를 어떤 전체주의적인 국가라는 사회를 기준으로 그 사회주의를 구현해서 그걸로 강력한 사회를 만들자라고 하는 사상이 나치 사상이고 그게 국가사회주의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우파를 비판할 때 막 나치를 example로 뭐 예를 듣는 사람들은 진짜 그 좌파가 세뇌당한 거예요. 아시겠죠? 나치는 좌파입니다. 국가 사회주의예요, 그게. 아시겠죠? 그러면 왜 그 좌파들이 왜, 왜 나치를 막 우파라고 하면서 같은 좌파에 안 껴주냐면 전 세계 좌파를 리드하는 그 좌파 사회주의 경제학자들이 다 유태인들이에요. 좌파 유태인들. 그러니까 어, 반성경적인 그리고 성경적 가치관으로부터 자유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구약 성경으로부터 자유하고 반구약 성경적인 사람들이 이제 좌파 진보 유태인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좌파 사회주의 경제학을 다 완성한 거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그 히틀러는 유태인을 학살했잖아요. 그러니까 아 같은 좌파로 끼워주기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적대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나치를 자꾸 우파라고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어, 유태인을 학살했기 때문에 그, 그 히틀러는 좌파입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사상 자체가 좌파입니다. 신은 없다라는 사상을 바탕으로 어, 사회주의를 구현하려고 하면 다 좌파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거짓말에 그만 속으시고, 그래서 성경을 읽고 성경의 진리를 바탕으로 세상을 구분, 분별해야 돼요. 뭐가 우파고 뭐가 좌파인지. 그래야지만 미국에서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뉴스를 보고 학교에서 배우는 인문학과 사회학으로 세상을 보면 이게 항상 삐딱하게 세상이 보입니다. 왜냐면 그 세상 미디어와 세상 인문학, 세상 정치학을 리드하는 세력 자체가 좌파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좌파의 시선으로 보면 항상 삐딱하게 세상을 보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눈이 하나니까요. 반면에 성경적인 가치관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 세상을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어, 이렇게 보는 게 보수 우파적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적 가치관으로 세상을 봤을 때 우파도 똑바로 보이고 좌파도 똑바로 보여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성경을 그 모든 것 위에 놓고 세상을 해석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미국에 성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문화에 대한 어떤 어, 이런 강의를 굉장히 많이 하는 이유 이해하셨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